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제 스킨답서스를 이제 제가 번식을 했었죠. 이제 물꽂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흙에다가 심어줬는데요. 어, 며칠이 지난 상태인 것 같은데 정확히 며칠인지는 잘 모르겠고 일주일 됐나요? 이제 하여튼간 지금 자리를 어느 정도 다 잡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새잎도 이렇게 보면 돋아나고요. 이렇게 새잎도 많이 올라온 상태고요. 여기도 올라오고 지금 이쪽도 올라오고 뭐 새잎도 많이 올라오고요. 애들이 처음에는 이제 심어줬을 때는 이제 약간 잎이 약간 살짝 이렇게 처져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뿌리를 완전히 내리지 않은 상태니까 이제 살짝 이렇게 처져 있다가 이제, 이제 자리를 완전히 잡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잎이 다 이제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잘 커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싹도 많이 나고 스킨답서스가 굉장히 번식력이 아, 굉장히 좋은 식물이구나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또 이렇게 제가 이제 올리고 그 후에 얘기를 좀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왜냐면 또 이렇게 심어놨는데 또 사실 뒤에 얘기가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완전히 이제 이렇게 자리를 완전히 잡으면 한번 이렇게 뽑아보려고요. 여기를 사올 때처럼 이렇게 막 엉금엉금 이제 뿌리를 잘 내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생각이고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잘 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꽂이 하시면서 이제 수경 재배로 키우시다가 이제 애들이 뿌리가 나면 이렇게 흙에다 삽목을 해서 이렇게 키우셔서 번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중간 어떻게 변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